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조인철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한국방송공사 결산 승인안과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한국교육방송공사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심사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한국방송공사 결산 승인안은 원안대로 의결하되 이천이십이 년 이후 한국방송공사의 단기 순, 손실이 이어지고 있고 이십사 회계연도 경영지표도 악화된 상황이므로 중장기적 경영개선 방안과 성장성 제고 전략 등 근본적 대책을 시급히 마련하도록 하는 내용 등을 포함하여 이십오 건의 부도 의견을 첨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한국교육방송공사 결산 승인안은 원안대로 의결하되 외형적 성장과 수익구조 개선 기반을 토대로 교육보조금 의존도를 줄이고 재무적 안정성을 장기적으로 확보하며 지속가능한 경영 기반을 구축하도록 하는 내용 등을 포함하여 열다섯 건의 부대 의견을 첨부하기로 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 의석 단말기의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조인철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한국방송공사 결산 승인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오십칠 인 중 찬성 이백오십칠 인으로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한국방송공사 결산 승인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